아이스 군고구마 1.5kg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아이스 군고구마 1.5kg 판매합니다. 기가 막히구마 아이스 군고구마, 부드럽고 달달한 해남 고구마. 촉촉하고 달달한 맛이 일품인 해남 꿀고구마. 자연이 선물한 환상의 맛 꿀고구마, 큐어링된 100% 해남산 베니하루카. 여름에는 시원한 아이스크림처럼, 겨울에는 뜨끈한 군고구마처럼. 추운 겨울과 더운 여름을 버틸 수 있는 단 하나의 이유. 촉촉하고 달달한 아이스 군고구마. 아이스 군고구마를 다양하게 즐기는 방법. 안전하고 위생적인 시스템. 보관 방법입니다. 아이스 군고구마 1.5kg. 판매가격 35,000원 무료 배송. 아이스 군고구마 1.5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